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구일 서초구에 위치한 매헌 윤봉길 의사 기념관에서 크리스마스 칸타타 후원의 밤이 있었다. 산타 하실래요? 라는 제목의 이번 행사는 소년소녀 가장과 불우이웃에게 행복을 선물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다. 절로 웃음 짓게 하는 꼬마 산타들의 공연부터 아름다운 합창, 그리고 트루스토리 연극까지 다채로운 공연들은 참석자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선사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살 수 있는 마음을 가지며 행복을 얻었다는 이승호 치과 원장. 진정한 행복은 함께 마음을 나누는 데에서 시작된다고 참석자들에게 이야기했다. 후원의 밤 참석자들은 행사에 함께할 수 있어 행복하다고 소감을 전했다.
여기 동료 선생님이 초대해 주셔서 같이 오게 됐고요. 어, 저희가 후원하면 또 소외계층 청소년들이 공연을 볼 수 있다고 해서 저희 딸 아이와 같이 참석하게 됐습니다. 너무 그 재능 기부로 여러분들 오셔서 되게 감동적이고 즐거운 공연 잘 봤고요. 저희 딸이 일곱 살인데 너무 집중하면서 열심히 잘 본 것 같아서 어, 저도 즐겁고 딸아이도 즐거운 공연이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칸타타를 통해 행복을 얻은 김상원 씨. 부산에 사는 그는 삼 년 전 우연히 크리스마스 칸타타 공연을 접했다. 이듬해 딸이 꼬마 산타 공연에 합류하면서 자연스럽게 기쁜 소식 부산 대연교회와 가까워졌다. 올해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칸타타를 통해 예수님을 알게 되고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되었다.
사실 원래는 어, 우여곡절이 너무 깊은 한 해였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사업도 뭐 너무 어려웠고요. 그런데 저희, 저희 딸내미가 또 원래 칸타타를 준비하면서 어, 제가 또 대형교회에 데려다주고 데려오고 하면서 또 임민철 목사님을 만나 뵙게 되고 좋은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사하여 주셨다는 말씀부터 해서 들으면서 저희 집사람도 갈, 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상태였는데 아, 너무 지금은 가족들이 모두 편해진 그런 상태고 저희 딸도 요즘 얼마나 밝은지 모릅니다. 이 크리스마스 칸타타는 저에게 있어서는 축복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시, 해주셨고 저희 가족들 평온을 되찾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부산의 한 노인 주간보호센터에서 일하는 이유리 씨. 칸타타 공연을 통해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를 알게 되었고 예수님의 사랑도 발견했다고 한다.
그 마을 사람들이 마리아가 정말 이제 출산 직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이제 마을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나와가지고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는데 그래도 정말 저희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시기 위해서 그 말 구육관에서 태어나시는 거 보고 음, 정말 저한테 오시지 않았나 그런 즉 저에 대한 이제 제 개인적으로의 메, 메시지로 받아들였어요. 전 저는 그렇게 해석을 했었고 너무 감동도 있었고 또 신앙생활을 사실은 오랫동안 접고 있었는데 우리 칸타타에 그 예수님이 오신 걸 보시, 보고 제가 또 종교생활을 다시금 이제 회복하게 해주셨던 네, 부분들도 있고 어, 이제 이게 시작이라고 생각이 되고 저부터도 이제 저희 가족들 믿음이 없는 우리 자녀, 배우자 그리고 이제 그 나머지 가족들 점차 제가 이제 아, 우리 예수님을 알아가게 하는 이제 역할을 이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이제 이게 하나의 메시, 칸타타는 저의 그런 이제 메시지가 아니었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주 크리스마스 칸타타는 부산과 대전, 그리고 서울을 끝으로 막을 내렸다. 총 삼 막으로 구성된 칸타타는 매 막마다 전하는 메시지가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삶의 소중한 부분들을 일깨워 주었다. 그리고 기쁨과 행복을 선사했다.
그 아버지를 기다리는 자식들의 마음, 예, 그런 게 참 저도 가슴에 와 닿습니다. 아버지가 다시 가정에 돌아와서 자녀들하고 행복하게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그 장면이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제가 어, 성경을 많이 공부를 안 했지만 그 예수의 그 탄생 그 과정을 어, 저는 좀 감명 깊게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작품은 어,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구성이나 시나리오나 어떤 모든 면이 훌륭했다고 생각합니다.
크리스마스의 어떤 그런 의미라는 건 예전에는 그냥 막연히 노는 날, <laughs> 쉬는 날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뭐 그런 어떤 가족으로서의 의미라든가 진짜 그 크리스마스가 가진 어떤 본연의 의미를 조금 더 알 수 있어서 그- 그런 걸 보고 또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공연을 본 사람들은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의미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다고 이야기했다.
또한 훌륭한 공연을 선사해준 그라시아스 합창단에게도 찬사를 보냈다.
아, 저는 매해 이거 그라시아스 합창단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매해 보러 왔는데, 그리고 매해 보더라도 그때그때 감동이 또 다른 것 같아요.
가족을 위한 크리스마스 그런 부분도 있고 마지막 그 합창단 하는 게 더 완전히 와닿고 예, 너무 좋았어요. 근데 앵콜이 없어서 조금 아쉬웠어요. <laughs>
정말 아름다운 스토리하고 예. 거기에 이제 음악이 아주 그 멋있는 음악이 같이 만들어내는 그런 아주 좋은 공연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늘 보지만 우리 그라시아스 합창단은 정말 수준 높은 합창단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대전 지역에서는 정말 만나기 힘든 합창단이 만들어내는 오늘 그 아름다운 그 뮤지컬 공연이 정말 저한테는 아주 감동적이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마음을 열고 마음이 흐를 때 행복해진다는 칸타타 메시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속에 흐르게 되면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것이다.
아, 저는 아까 그 목사님께서 나오셔갖고 아버지와의 관계 회복, 그 이제 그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 정말 아, 차원이 다르구나. 처음에 봤을 때, 암호를 봤을 때는 그냥 너무 아픈 건데 그걸 갖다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크리스마스 칸타타는 십일월 십오일 안산을 시작으로 국내 십팔 개 도시를 순회했고 십이월 이십이일 서울 케이비에스홀 공연을 끝으로 대장정의 막을 내렸다. 공연을 통해 전해진 따뜻한 마음과 감동이 각 도시를 변화시킬 것이다. 이천십구 크리스마스 칸타타와 함께 개최된 기독교 지도자 포럼. 그 마지막 기독교 지도자 포럼은 서울 글래드 여의도 호텔에서 개최됐다. 기독교의 새 역사를 장식한 목회자 포럼은 현대 기독교가 교단과 교파라는 틀을 허물고 성경을 중심으로 교류해야 한다는 데 뜻을 모았다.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주제로 열린 이날 포럼 역시 국내외 목회자 및 기독교 지도자 총 오백여 명이 참석했다. 본 행사인 개회식은 씨엘에프 피지 대표인 조네 랄라발라 부목사의 개회 기도로 시작되었다. 이어서 주제 발표자로 나선 전 바울 신학대학 총장 신현종 목사는 한국 교회에 대한 제언이라는 제목으로 세속화되어 가고 있는 한국 기독교의 문제를 지적하면서 목회자들이 교회를 분열시키는 권위, 이론에서 벗어나 성경이 바탕이 되는 진정한 회개를 해야 한다고 촉구했다.
이번 행사를 주최하는 기독교 지도자연합 설립자이자 최근 토고, 우간다 등 각국 정부가 주도하는 국가기도회의 주강사로 초청받아 강단에 오르고 있는 기쁜 소식 선교회 설립자 박옥수 목사가 이날 주제 강연을 했다. 박 목사는 한국교회 변화를 위한 목회자의 역할을 주제로 성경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며 인간이 보기에 옳은 생각을 버리고 성경 말씀 그대로를 믿는 것이 참된 믿음이라고 강연했다. 또한 목회자들이 참 믿음을 가질 때 한국교회가 비로소 변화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박옥수 목사님을 좀 부정적으로 봤습니다. 그런데 메시지를 이렇게 글자를 보면은 참 선하시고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이 느껴지는데 우리 교단에서 이렇게 정죄를 하니까 가까이 가기가 조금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떤 목사님이 이런 세미나 이런 곳에 나를 초청하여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주 성경적이고 아주 말씀 하나하나가 가슴을 시원하게 하는 그런 말씀을 제가 들어서 제가 사례라고 인사도 하고 또 그 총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진짜 시원시원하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장로교회 목사들이 진짜 정신 차려야 할 것 같고 진짜 그 말씀대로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장로교회 목사로서 진짜 내가 사죄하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대표로서 내가 미안하다고 그렇게까지 했습니다. 오늘 박옥수 목사님이 설교를 들어보니까 성경적이고 아주 말씀 하나하나가 와 닿았고 그래서 너무나도 그 좋은 말씀이다. 그리고 공감대를 이루고 모든 사람들이 목사들이 공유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적으로 하나가 되어서 우리 기독교가 진짜 하나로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하고 많은 영혼들을 살려야 되지 않겠나 그런 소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우리 장로교 그 교리 속에 그 이 복음이 정확하게 들어있는 거예요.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에 대해서 칭의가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학교 다닐 때는 그냥 막연하게 이신칭의, 이신득의 이렇게 배웠는데 구원을 받고 나서 보니까 그, 그 책 속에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데에 대해서 칭의가 됐다. 그러니까 모든 죄가 다 해결됐다는 거죠. 그리고 속죄가 구원이다. 예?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드는 걸 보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사실 이 한국 교회에서 몰라서 그렇지 모든 이제 그 감리교도 그렇고 우리 장로교도 그렇고 그 이제 교리나 신학적으로 봤을 때 이 복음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들어있는데 실제 목사도 이걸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 또 이론적으로는 머리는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이제 성령에 의해서 깨달아진 게 아니다 보니까 실제는 몰라요. 그래서 이제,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어쨌든 이제 <clears throat> 굉장히 박 목사님이 사실 하는 것이 내가 볼 때는 어떤 이제 교회사적으로 봐도 전혀 문제가 없고 성경적으로도 <laughs> 말할 것도 없고 어, 그리고 이제.
한국의 기독교가 변화하고 있다. 교단과 교파, 그리고 교리의 틀에서 벗어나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는 것이 참된 믿음이며 진정한 신앙이라고 참석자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전 세계 목회자들뿐 아니라 한국의 기독교 목회자들과 교회까지 변화시키고 있다. 한국에 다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의심치 않는다.